그 위에서 얼음벽 올라오는 거.
이거 씨 연합군 쓰면서 내 딜하면서 씨 하- 하는 게 너무 항상 족같아.
역시 팟에 들어갔었어야 돼.
음식부터 파괴부터 넣어요.
일반적인 불로 해결할 수 있는 추위가 아니다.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도록.
암수.
오, 씨발, 이게.
파괴 스케치 들어가요. 나이스. 찍는 거 조심. 이러면서 암수 끝. 삼겹살.
아까 안 나와서 좋았는데.
백이십 줄에서부터 없었던 거면 근데 인파 있었으면 깼겠다. 최대 이 타 안 들어간 것도 좀 아쉽고.
맞아요. 갑자기 이동해가지고.
시간 좋아요. 아까보다 더 좀 암수 좀 에, 오버딜해 오버딜해 오버딜해. 이 새끼. 아 아직 이 분 사십오 분.
네, 아직, 아직 안.
빗는배 암수 남았음?
없어요.
다 썼지?
네네네.
확실히 아까보다 패턴이 좀 그래가지고 좀 느리긴 한.
그거 치고도 비슷하다.
그래도 괜찮아, 이 정도면?
앵간한 파티보다 빨라, 이게.
아니 기우님 어디 갔어?
여기서 아데나스 말인가?
용진님 왜 안 왔죠 여기?
여기서 아제나 쓰라는 거죠?
왜?
월 아제나 쓰는 택틱이 있다라고 인지해 주시면 됩니다.
아, 쟤네 제가 아제나 쓸 거냐고 물어봐가지고 체온 관리하는 게 낫지 않아요?
음.
어, 뒤에 괜찮아서 그냥 에페 쓰면서 해도 돼.
음. 근데 제가 이미 판단으로 백이십에서 아제나 쏜 건 잘한 것 같긴 함.
그거 때문에 잘 밀렸어.
응.
그러면은 이거 카운터 끝나고부터 내 암수.
카운터. 현님이었나 본데? 어글이?
아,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 나 헤드.
아 그래요?
저 헤드 있었는데 남해라서 그냥 백으로 친 거야.
나갔다가 터지고 스페로 들어가기. 아야. 저가
들어가? 나이스. 너무 좋은데요?
이건 안 좋아요.
피하고 인정. 근데 아까보다 패턴이 확실히 안 좋긴 하다.
음.
아까 안 봤던 패턴들이 다 나오네.
잡고,
피하고 안으로 돌리면 나가기.
오, 잡혔다. 이때 딜이에요, 백에서.
네, 전 딜하는 중.
어, 죽었는데?
공증은 너무 많아. 어?
어. 안돼, 얘들아!
죽었구나.
아, 여기서 뒤질 게 있냐?
잡혔나 본데?
뭐지?
티어피 잡혀서 터진 거겠지 저건?
아, 근데 얘네, 이 파란 맵에서 상태 이상 장판이라서 파란색이라 좀 별로긴 해.
늙은 나도 보는데.
나도 보는.
근데 나는 보고 피했어, 일단.
나도 보는데.
일단 난 보고 피함.
아니, 난 여기 있는 패턴 다 보고 하는 거야. 나 이 새끼 전조 모션이고 나보고 몰라 잘.
저도요.
보고 돼.
난 통째로 외웠어. 방금 저부터 다시. 얘가 아 찔렸다. 아 아니 키가 왜 이렇게 씹히냐? 저는 열받네.
바뀔게요.
좀 이따 먹을게요.
나부야 똥 빼러 가라. 예.
개 속상하다.
나 어디에 낀 거야?
연쇄. 아우 아파라 씨발.
밟는 중이야, 샹.
일단 보고 던질게요. 던졌음? 암수 끝났어요 정신이.
응?
네, 암수 끝. 이번 게 마지막. 이걸로 밀어도 될 것 같은데? 아, 아 열다섯 줄이라 좀 하나는 던져야 되겠으니까.
던져야 돼. 시간 보고 던질게 나.
네. 시간 좀 땡기죠.
아, 던지고 확실하게 미는 게 낫겠다.
네.
패턴 좋은 거라서.
음, 나쁘지 않아요?
첫판딜인데 이거.
아니, 첫 판보다 느리긴 한데 괜찮아?
처음보다 사 초 느려.
음.
그건 먹어야 돼.
패턴 야랄코랄 나온 거 치고 괜찮았어. 키보드 개 또 씹혔네. 어, 열받아.
한 명만 파래야.
잡혀가지고.
스트라이크. 뭐 했니? 잡혔어.
아, 암수 끝.
손님 보고 던져주세요.
바로 일어났으면 딜 타임이.
어, 저거 어그로만 잘 끌어도 다 진짜 딜 타임인데.
응. 그러니까 처음에 막 사방 팔방 있을 때 어그로가 첫어그로 탐색이 힘들어서
이게 첫어글이, 첫어글이 랜덤인데 그렇게 나오는 거라.
첫어글 탐색이 좀 빡세.
근데 첫어글이 본인이다 싶으면 유지해야 되는데 그게서 애들이 좀 어리바리하게 까는 게 많아요.
피 부족하신 분?
난 괜찮아. 어, 나 칠만 원이네. 야미.
하나 뿌릴게요.
만개 구만 천.
두 번 하고 위로 올라가면 하고 여기 사선에 붙어있으면 완벽하게 피할 수 있지. 음, 음. 완벽하게 깨달았어요.
돌아가고 계십니다. 열한 시 조심해요 이거. 화면 돌아가고.
네.
뭐예요 뭐예요? 저거 하고 화면 또 써줄게. 카운터.
어.
나이스.
리퍼 카운터 두 개.
이거야.
오, 나이스.
나이스.
아다리 보소.
그러니까 족같은 패턴이었는데 아까는.
아우 진짜 이거 좀 그만 써라 쌍년아.
이렇게.
대머리 대머리 새끼.
아, 나봉이 가만 안 둬.
도착?
아, 이거 나다.
난가? 나였네?
난 줘.
여유될 때 알 하나만 주세요.
조금만 참아요. 네, 조금만 참아요.
오, 뭐야, 이거 뒤에.
암수 보고 던지고 있죠?
저 끝났어.
얌님이에요?
오케이, 던짐.
오케이.
언제 끝나셨지? 인티를 못 봤어요.
진작에.
죄송, 죄송.
괜찮아?
음, 한 찌르기 안 맞아. 왜 가다 말아.
파괴도 나이스.
카운터인데?
카운터. 패턴 하나 보고.
어, 이미 던졌었음, 딜타임이라서.
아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건슬.
스크롤 돌릴 겸 우리 스크롤 내가 하나 쓸게.
네, 감사합니다. 스크롤 좀 아껴 가볼게요, 최대한.
이거 참을게요.
네. 두 줄이라? 뭐야, 끝. 끝났어.
가서 던질게요, 제가. 그 무력하다가 막바지쯤에
네.
해면 깔끔.
점프 무력 후. 응, 응. 어, 나 왜 팔에 도대체 뭐 맞았지?
여기가 이쪽으로 한 명 같이 와. 어, 사,
음.
님들 이거 무력할 때 제가 써줄게요.
열두 시 쪽 쏘지 마세요.
한 개.
네.
냉기를 흡수하지 못하게 차단해야 한다.
이거 아니야.
음, 유독 강한 기운이 느껴지는
하나 써놨어요.
네. 무력 빡세게 해야 돼.
미르생님도 무력 들어가잖아. 한 장 넣어.
살짝 나왔다가. 아, 씨발, 나 스크롤 못 받은 것 같아.
어, 무력 끝나고 내가 하나 돌릴게.
저도 한번, 저 두 개나 남았음.
네.
이쯤에서 하나? 아이고.
깜도 받았다.
하나 써드렸어요.
네.
나 십 생태.
나 내 거 있어서 나 내가 좀 이따 말린다 싶으면 내가 너 이번 판에 내가 어그로가 너무 많이 잡혀. 써야겠다. 암수 다 던, 아, 하고 있구나.
저, 저는 끝나서, 네.
나이스, 나이스. 어, 나이스, 나이스.
이모티콘 야무지게 썼더니 해줘가 있더라고요.
야미, 야미.
본인 똥인 거 잘 봐줘.
으아, 어! 우. 잊어버릴 뻔했다.
돌리고 나가기.
자, 확인. 지금.
파괴해야 돼. 부식 있으면 넣어줘요.
네, 던질게요.
네. 아, 부식 겹쳤다.
까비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알달딱이어가지고.
어, 괜찮아, 괜찮아. 사소해, 사소해. 약 먹을게.
야,
끝장.
어, 나야, 이거 갈렸다. 한번.
아이고, 누가, 이거 나였어요? 아닌데?
내가 튕기는 거에 하나 맞았어.
너였어.
어, 살려줘. 아! 카운터, 카운터.
괜찮아, 괜찮아.
보고.
넘겼다.
아니, 여기서 안 봐도 돼. 육십 대 봐야 돼.
와, 잡혔다.
파괴 스킬 잘 넣고. 아, 잡혔다. 나. 케어해줘야 돼.
저, 저도 잡혔습니다. 헤헤.
약 먹을게요. 우리 이거 스크롤 한번 쓰자. 모여, 더 백에서.
보고 싶었지만.
백에서 모여, 백에서 모여, 백에서 모여.
아, 이거 헤드 모여야 될 텐데? 이거 안
아, 상관없어, 상관없어.
어,
그러면 돌아가요. 이거,
아니, 상관, 상관없는데.
이거 어그로 돌면서 천천히 돌아서.
예.
아, 그냥 저, 저거 할 거 그냥. 아, 좋겠네. 필드 까고 추가 쓸게요.
미리 새김 방금 넣었어요.
아드 먹어요. 에. 킹기야, 다 왔어, 다 왔어. 죽었다, 죽었어, 죽었어.
저 각성기 쿨이라 냠냠님 일 분 뒤에 미르새김 될 때 알려주세요. 저 각성기 돌면 말해줘.
확인.
약 다섯 개. 딜버프 위주로 넣어줘요, 그냥.
확인.
딱 good. 타겟 뜨는 거 보고 말해줄게.
나가기.
나비가드, 나비가드. 아, 이거 피하기다, 피하기. 똥 피하기.
바닥, 바닥.
동초님 스크롤 남았나요?
없어.
우리 스크롤 다 썼지?
저도.
저 노스크롤.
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있는 거 최대한 체력 관리 잘 해봅시다.
근데 어차피 한 번 얼어도 되지 않나?
에, 똥, 똥이 없음, 어차피 지금. 그래서 얘 쉴드가 없음. 그냥 하면 돼.
내가 방금 한 건 저가가 아니면 뭐가 저가냐?
응. 어, 나왔다가, 이거, 이것만 잘 넘기자, 우리. 빵 물어, 빵 물어. 됐어, 됐어.
어,
괜찮아, 괜찮아. 응. 어, 뭐, 어, 부메랑.
미르새김 넣었음?
괜찮아. 나, 나, 나인 거 봤어. 나인 거 봤어.
오케이, 현님인 거 보면 걱정 없지. 딜에.
뭐야, 현님!
빡, 빡딜해.
야, 좋다, 좋다.
현님을 위한 미르새김이었는데.
나, 사이드 빠졌다가 붙고 돌리면 나가기. 좋아요.
열다섯 줄만 더 까면 됨.
네, 아제나 쏠 거니까 패턴 보고 쓸게. 아제나 찰 거야, 스칸짜리 한번.
저 각성기 이십 초.
오케이, 그 전에 미르새김 쓸
딱굿, 딱굿,
따고, 따고,
수 있음.
딱굿.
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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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고. 패턴 너무 좋다.
미리새김 넣어놨어요. 삼십 초 유지.
네, 이제 필드 똥 두 개라 너무 무리 안 해도 돼. 패턴 보고 안전하게 하자.
짝카 생각.
카운터 짭카 생각.
보고.
핑 타였어.
포각 쓴다. 유.
네.
좋았어, 좋았어. 죽여버려.
아직 남았어.
전이티비 마지막 표창 건슬.
나이스하고.
나이스 건슬.
와.
이거야.
깼다.
나이스.
와.
이거야.
나이스.
이게 어렵나?
이게 육 레벨이지.
<laughs> 이게 어렵나?
야, 이게 어렵다고, 씨발, 이걸 이제 깨냐.
<laughs>
근데 놀라운 사실 알려줄까?
아, 나 진짜 이,
나 아드 없어가지고 아드 안 들.
어? 뭐가 어렵다고?
나 아드가 없었어.
야, 나 밑줄이야. 와, 진짜.
와, 나 안 나왔네.
와, 비년티비
이야.
추추추추.
증명해냈구나.